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광역의회 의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휩쓸었습니다.
민주당 내에서는 이번 선거가 엄밀히 말해 민주당의 승리가 아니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민주당은 승리에 도취해서 자만하지 않겠습니다. 국민의 뜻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민생을 살리는 일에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압승을 거둔 더불어민주당. 아, 이제 앞으로 할 일이 더 많습니다. 사실 지난 일 년이 새 정부 출범하고 다지는 시간이었다면은 이제는 실질적인 성과를 내야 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집권 여당의 부담도 그만큼 커지는 걸 텐데요. 아, 지난주에는 패배한 야당들 이야기를 주로 했다면 오늘 첫 순서는 여당으로 가보죠. 집권 여당 대표 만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 주말은 뭐 세상 편안하게 보내셨을 것 같아요. 맘과 몸과 다.
어, 그렇진 않았어요. <laughs> 네.
<laughs> 그러셨습니까? 왜요?
<laughs> 어, 선거, 선거 전에는 선거를 지원하느라 돌아서니까, 어, 정말 과분할 정도로 이겨서, 야, 이거 큰일 났다.
왜요? 승리한 후에 첫 주말인데. 예. 아.
어, 조금 표정 관리 또는 자만하면은 이 큰일, 어, 민심이, <clears throat> 민심이 우리를 예의주시하겠구나.
예.
이래서, 어, 좀 묵직했어요.
아.
분위기가.
오히려, 오히려.
네, 네,
아, 아, 너, 너, 조, 사실 뭐 좋은 건 사실이지만 너, 너무 해맑게 웃기만 해도 안 되겠구나.
네.
<laughs> 이럴수록 몸 낮춰야겠구나, 이런 생각.
네. <laughs> 네, 네.
그래요. 아마 승리 요인도 꼼꼼하게 차분하게 주말에 좀 분석을 해보셨을 텐데, 국민들이 이렇게 표를 몰아준 이유, 압승의 이유, 의미 뭐라고 분석하세요?
네. 우선 평화, 민생, 미래를 선택해 주신 것 같아요. 물론 야당들의 에, 나라를 통째로 뭐 바치겠습니까?
음,
이런 극단적인 네거티브를 구사했지만, 아, 그거보다는 국민을 보고 간다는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정부의 진심, 노력, 어, 노력하고 있다 이런 것을 믿어주신 것 같아요.
음, 예, 예, 노력하고 있다, 더 잘해라 이런 의미.
네, 네,
네, 원로시죠. 유인태 전 의원이 저희 뉴스쇼 나와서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 민주당이 특별히 잘했다기보다는 자유한국당이 원체 못해서 그렇다. <laughs> 이, 이 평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laughs> 아, 그런데 뭐 선거의 승리라는 게 꼭 반사 이익만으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적어도 역대 선거에서는 어, 뭐 최악 대신에 타악을 뽑는다 하는 냉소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국민들이 어, 뭐 현장을 가도 어, 굉장히 환호해 주시고 웃어주시고 뭐 그래서 평화와 민생을 살려온 정부 여당에 대한 평가가 있었고요, 분명히.
예. 아. 예, 예.
아, 그래서 최선은 못 되더라도 아직 뭐 민생이 크게 개선됐다 할, 할 건 없잖아요.
예. 예, 예.
솔직하게. 그래도 그런 노력 의지 뭐 이런 걸 보고 차선은 된다, 아, 이렇게 믿는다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았고요.
음. 음.
우선 뭐 그걸 현장에 가면 다른 당 타당 후보들의 명함은 버려서 바닥에 깔려 있어요. 시장 바닥에.
그랬어요?
근데 저희들이 드리는 명함은 후보들과 함께 다녀보면 꼬박꼬박 받아 잘 받아주시고 꼭 갖고 가서 읽어보시고 그랬다고 그래요.
어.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네.
그러면 자유한국당이 원체 못해서 그랬다 이 평은 좀 솔, 솔직히 좀 서운하시군요.
어, 그건 뭐 아마 어, 겸손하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 아, 이번 선거만큼은 어, 그 초반부터 여론 지지율에서 그러니까 여론조사 공표기간 금지 일때도 내부적으로 이렇게 보면 어, 꾸준히 그 압승할 수 있는 분위기를 유지하고 한 번도 흔들리진 않았어요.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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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야당들, 특히 의석수가 비슷했던 자유한국당은 왜 이렇게 됐을까? 아마 이 참패 요인도 분석을 하실 거예요.
네, 네.
타산지석 삼아야 하니까. 뭐라고 보십니까?
우선 뭐 그분들이 어, 여러 차례 그 개혁하고 혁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요.
예.
아, 그것을 외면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촛불 때의 그 의지를 잊지 않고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런데 국민과의 약속인데 동시 개헌하기로 한 약속 파기했는데요.
음.
그것도 대통령 개헌안이 국민들이 볼 때 주거권이나 안전, 생명권 이런 건 꼭 필요하거든요.
음.
근데 그걸 아무 논의 없이 휴지통에 넣어버리고 어, 또 추가 경정 예산안 이런 거에 대해서 협조하기보다는 뭔가 트집 잡아서 안 하려고 하고 그러면서 방탄국회는 적극적으로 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이른바 닭반, 닭치고 반대의 그 야당 인상, 깊은 각인 이런 것들이 패인이 아닌가.
아하. 어.
그러니까 패인은 외부에 있는 게 아니고 스스로 그 야당 내부 안에 있고요.
예, 예.
특히 최근에 남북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는 보수 진보를 떠나서 다 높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 과거의 냉전 보수의 입장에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다 하는 것들이 어, 요즘 애들 하는 말로 꼰대 정당처럼 보였던 거죠.
음. 음. 예. 아하하하.
그게 아니었나 생각.
꼰대 정당처럼 보였다.
네, 네.
거기에 일조를 한 게 홍준표 대표의 막말이라고 생각하시는 거고요.
어, 조금 그, 뭐, 어, 하여튼 설득이 불가한 뭐.
설득이 불가한 정도였다.
그, 네네.
근데 주말에 홍준표 대표가 떠나면서 마지막 막말 하나만 하겠습니다 하면서 하, 하신 얘기 들으셨어요?
네. 네네.
<laughs> 일 년 동안 당 이끌면서 제일 후회되는 건 비양심적이고 계파이익 우선하는 당내 의원들 청산하지 못한 거다 그러면서 유형별로 이런 유형 저런 유형 이런 유형들 정리 못한 거 후회한다.
<laughs> 네. 네, 네.
옆에서 보기에 그런 분들이 좀 있던가요?
어, 저는 그 바로 홍 대표의 그 리더십이 그걸 떠나면서 그렇게 하실 게 아니고 진작에 그 의원들을 지휘를 해가면서 협조할 것은 협조하고 어, 반대할 것은 근거와 이유를 국민께 제시하고 국민 보고 정치를 하자라고 그 단점을 안다면 그 단점에 대해서 지적해주고 내부적으로 수습을 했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laughs> 예, 예. 음. 예. 진즉에 하셨어야지 왜 떠나시면서 이러시냐.
네. 네, 네.
아, 그런 안타까운 생각이 드시는 거예요. 진즉에 하실 것이지.
네.
그렇게 잘하시면.
그러니까 몰랐, 몰랐던 게 아닌 거죠.
몰랐던 게 아닌 건데. 그런 안타까움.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야권이 혼란 속으로 빠져드는 게 여권, 여당으로서 좋은 일만은 아니잖아요. 지금 국회를 끌고 가야 되는 건데.
음, 우선 그 야당들이 뭐 어떤 당은 젊은 지도부를 전면에 내세우고 또 제일 야당을 상호 비방하고 아까 그런 뭐 몰랐던 게 아닌데 이제 이제 와서 그렇게 어, 내부 비판을 하면서 어, 그런 뒤늦은 그런 그 지적을 하는 건데요.
예. 예. 음흠.
저는 이런 그 어, 자중질환으로 가는 것은 되게 에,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싶어요.
예. 어.
어, 그래서 국회 정상화를 먼저 하도록 하는 것이 내려놓기 전에 홍 대표가 내부 총질 그런 분류를 하고 뭐 이런 사실 국민 다 알거든요.
예. 예, 예.
그게 중요한 게 마치 자신이 이제서 지적하는 것처럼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몰매를 맞는 것은 이런 이유들이 있었다라고 지금 생각한다.
예. 음. 음흠.
그러면 국민을 보고 국민한테 힘을 주자.
음.
그러면 국회 정상화를 하자.
알겠습니다. 국회 정상화부터.
이게 먼저 순서가 아닌가 싶어요.
그 분류하시기 전에 국회부터 성, 정상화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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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도 벌써 보시면은 이제 야당들을 이렇게 다 추스려 가지고 국회를 어떻게 끌고 가실까 그 고민, 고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에 뭐 백삼십 석이 되긴 했습니다만 민주당 여전히 야당의 협조가 필수적인 상황인데 두 가지 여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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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추 대표님. 우선 연정 얘기가 나옵니다.
네,
민주평화당의 최경환 대변인이 문재인 정부가 성공하려면 디제이피 연정 같은 게 필요하다.
네,
이렇게 적극적인 뭐 제안을 하기도 했고요.
네,
이해찬 전 총리도 민주평화당과 무소속 같은 우군이 있는데 이걸 잘 운영하려면 높은 수준의 연정이 필요하다.
네, 네, 네,
이런 말씀을 최근에 하셨어요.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연정이 가능한 이슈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공통공약, 아까 말씀드린 국민과의 약속인 개헌.
예. 예.
그런데 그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일단 대통령이 발의한 건 안 된다.
음.
이런 식으로 시비 걸듯이 했단 말이죠. 그래서 어, 가장 크고 또 국민께 이미 일찍이 공약으로 내건 것마저도 어, 사안별로 그런 협조할 자세가 안 돼 있어서 저는 어, 그 개별 정당이나 또는 개개인이 국민에게 책임지는 자세를 보여주는 게 자세 전환이 먼저라고 생각하고요.
어. 예. 어.
어, 그런 연정은 제가 뭐 재임하는 기간 중에는 영 퍼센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 퍼센트다. 아예 꺼내지도 마시라.
네. <laughs> 제가 두 달 정도 남았지만, 어, 네, 그렇게 에, 우선 <clears throat> 우선 뭐,
어, 아니, 예. 예. 같이 갈 자세가 안 됐다고 보시는 거군요. 뭐 장관 자, 사실 연정이라는 건 막 장관 자리도 주고 이렇게 나눠서 같이 가는 건데 그런 형태 되기 어렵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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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연정 말고 어떤 이런 정계 개편의 회오리 속에서 당대당 통합 같은 그런 기회가 찾아오기를 좀 바라는 게 있으십니까?
네, 네. 당대당 통합도 어, 현재로서는 더 없, 없, 연정도 예, 예, 연정도 사실은 국회 정상화를 하면서 어, 사실 국민의 여론을 보니 개헌이나 이런 건 우리가 했었어야 됐다 하자라든가 어, 원 구성에 빨리빨리 국회가 비어 있으니까 어, 정말 판문점 선언에 대한 지지 결의도 힘을 받쳐주지 못했잖아요.
더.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오히려 미국보다 못한 그런 국회가 됐죠.
예.
그래서 국회 정상화를 원로들이 앞서고 그다음에 뭐, 어, 할 일을 해주면서 연정을 꺼낸다 그러면 얼마든지 그것도 가능한 얘기고요.
예. 음. 음.
근데 그것도 안 되고 있는데 통합은 더 힘들겠죠.
더.
네.
연정이 제로면은 뭐 통합은 마이너스입니까?
네.
<laughs> 마이너스 가능성.
<laughs> 네.
그러면 돌아오겠다는 사람, 그러니까 과거에 다른 당으로 갔다가 민주당으로 돌아오겠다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네.
이미 정치권에서는 그런 이름들이 막 돌아다닙니다.
네, 네. 네, 네.
돌아온다는 분들은 받아주십니까?
그건 제가 일찌감치 당원들의 의사를 묻겠다 그랬어요.
예, 예.
네, 당원의 뜻에 따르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에, 뭐,
당원들 뜻이 어떻다고 파악이 되세요?
당원들 뜻은 어, 전혀 받아들일 가능성이 없는 답변을 할 것 같은데요.
아, 아니 그 사실은 좀 숫자 하나하나 의원수 하나하나가 중요한데도
네. 어, 그게 뭐, 과반 의석을 채워서 힘을 가질 수 있다 그러면 모르지만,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아, 아하, 아니 스무 석까지는 아니니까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우, 또 오랜만에 나오셔서 질문들이 많이 쏟아지는데 이제 <laughs> 전당대회가 곧 열립니다.
<laughs> 네.
팔월이나 구월 정도에 열릴 텐데
네. 네, 네.
재도전 하십니까?
어, 제가 뭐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데요.
예.
임기를 채우는 당대표, 어, 그다음에 임기가 끝나갈 무렵에 연임해달라 이런 문자를 받는 당대표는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음흠. 아, 이런 질문을 저, 하는 것도 제가 처음인 것 같긴 합니다.
네네.
예.
그래서 제가, 어, 그 대통령 선거 이기고 지방선거 이기고 또 함께 치러진 재보궐선거 이긴 삼관왕 대표가 됐는데, 어, 제가 맡아서 더 잘할 것 같진 않아요.
예.
그래서 네, 쿨하게 그냥 네, 네, 연임할 이유도 없고요.
어. 쿨하게. 아.
어, 그럴, 그럴 계획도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확실하게.
네.
<laughs> 아, 뭐, 뭐 질문에 답변을 제대로 안 하시면 제가 어떻게 두, 뒤에 질문을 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냥 확실하게 아닙니다 하시네요.
아.
<laughs> 오늘 그냥 막 똑똑 떨어지시네.
<laughs>
영이다. 연정 가능성 영. 내가 연임할 가능성도 영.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도록 하죠. 예, 추미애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였습니다.
협조하기보다는 뭔가 트집 잡아서 안 하려고 하고, 그러면서 방탄국회는 적극적으로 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이른바 닭반, 닭치고 반대의 그 야당 인상, 깊은 각인, 이런 것들이 페인이 아닌가.
어허. 어.
그러니까 페인은 외부에 있는 게 아니고 스스로 그 야당 내부 안에 있고요.
예, 예.
특히 최근에 남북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는 보수 진보를 떠나서 다 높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 과거의 냉전 보수의 입장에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다 하는 것들이 어, 요즘 애들 하는 말로 꼰대 정당처럼 보였던 거죠.
음. 음. 예. 아하하하.
그게 아니었나 생각.
꼰대 정당처럼 보였다.
네, 네.
거기에 일조를 한 게 홍준표 대표의 막말이라고 생각하시는 거고요.
어, 조금 그, 뭐, 어, 하여튼 설득이 불가한 뭐, 그, 네네, 네.
설득이 불가한 정도였다. 근데 주말에 홍준표 대표가 떠나면서 마지막 막말 하나만 하겠습니다 하면서 하, 하신 얘기 들으셨어요?
네네.
<laughs> 일 년 동안 당 이끌면서 제일 후회되는 건 비양심적이고 계파이익 우선하는 당내 의원들 청산하지 못한 거다 그러면서 유형별로 이런 유형 저런 유형 이런 유형들 정리.
<laughs> 네. 어, 겸손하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 어, 이번 선거만큼은, 어, 그 초반부터 여론 지지율에서, 그러니까 여론조사 공표기간 금지 일때도 내부적으로 이렇게 보면, 어, 꾸준히 그 압승할 수 있는 분위기를 유지하고 한 번도 흔들리진 않았어요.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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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야당들, 특히 의석수가 비슷했던 자유한국당은 왜 이렇게 됐을까? 아마 이 참패 요인도 분석을 하실 거예요.
네, 네.
타산지석 삼아야 하니까. 뭐라고 보십니까?
우선 뭐 그분들이, 어, 여러 차례 그, 개혁하고 혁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요.
예.
아, 그것을 외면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촛불 때의 그 의지를 잊지 않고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런데 국민과의 약속인데 동시 개헌하기로 한 약속 파기했는데요.
음.
그것도 대통령 개헌안이 국민들이 볼 때 주거권이나 안전, 생명권 이런 건 꼭 필요하거든요.
음.
근데 그걸 아무 논의 없이 휴지통에 넣어버리고 어, 또 추가 경정 예산안 이런 거에 대해서 협조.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광역의회 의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휩쓸었습니다.
민주당 내에서는 이번 선거가 엄밀히 말해 민주당의 승리가 아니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민주당은 승리에 도취해서 자만하지 않겠습니다. 국민의 뜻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민생을 살리는 일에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압승을 거둔 더불어민주당. 아, 이제 앞으로 할 일이 더 많습니다. 사실 지난 일 년이 새 정부 출범하고 다지는 시간이었다면은 이제는 실질적인 성과를 내야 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집권 여당의 부담도 그만큼 커지는 걸 텐데요. 아, 지난주에는 패배한 야당들 이야기를 주로 했다면 오늘 첫 순서는 여당으로 가보죠. 집권 여당 대표 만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 주말은 뭐 세상 편안하게 보내셨을 것 같아요. 맘과 몸과 다.
어, 그렇진 않았어요. <laughs> 네.
<laughs> 그러셨습니까? 왜요?
<laughs> 어, 선거, 선거 전에는 선거를 지원하느라 돌아서니까, 어, <laughs>
왜요? 승리한 후에 첫 주말인데. 예. 못해서 그렇다. <laughs> 이, 이 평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어, 그런데 뭐 선거의 승리라는 게 꼭 반사 이익만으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적어도 역대 선거에서는 어, 뭐 최악 대신에 타악을 뽑는다 하는 냉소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국민들이 어, 뭐 현장을 가도 어, 굉장히 환호해 주시고 웃어 주시고 뭐 그래서 평화와 민생을 살려온 정부 여당에 대한 평가가 있었고요, 분명히.
예. 아. 예, 예.
어, 그래서 최선은 못 되더라도 아직 뭐 민생이 크게 개선됐다 할, 할 건 없잖아요, 솔직하게.
예. 예, 예.
그래도 그런 노력 의지 뭐 이런 걸 보고 차선은 된다, 아, 이렇게 믿는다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았고요.
음. 음.
우선 뭐 그걸 현장에 가면 다른 당 타당 후보들의 명함은 버려서 바닥에 깔려 있어요, 시장 바닥에.
그랬어요?
근데 저희들이 드리는 명함은 후보들과 함께 다녀보면 꼬박꼬박 받아 잘 받아주시고 꼭 갖고 가서 읽어보시고 그랬다고 그래요.
어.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네.
그러면 자유한국당이 원체 못해서 그랬다. 이 평은 좀 솔, 솔직히 좀 서운하시군요.
어, 그건 뭐 아마 정말 과분할 정도로 이겨서 야, 이거 큰일 났다.
아.
아, 조금 표정 관리 또는 자만하면은 이 큰일, 어, 민심이, <clears throat> 민심이 우리를 예의주시하겠구나.
예.
이래서 어, 좀 묵직했어요, 분위기가.
아. 오히려, 오히려.
네, 네,
아, 아, 너, 너, 조, 사실 뭐 좋은 건 사실이지만 너, 너무 해맑게 웃기만 해도 안 되겠구나.
네. 네, <laughs>
<laughs> 이럴수록 몸 낮춰야겠구나, 이런 생각.
네, 네.
그래요. 아마 승리 요인도 꼼꼼하게 차분하게 주말에 좀 분석을 해보셨을 텐데, 국민들이 이렇게 표를 몰아준 이유, 압승의 이유, 의미 뭐라고 분석하세요?
네. 우선 평화, 민생, 미래를 선택해 주신 것 같아요. 물론 야당들의 에, 나라를 통째로 뭐 바치겠습니까?
음,
이런 극단적인 네거티브를 구사했지만, 아, 그거보다는 국민을 보고 간다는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정부의 진심, 노력, 어, 노력하고 있다 이런 것을 믿어주신 것 같아요.
음, 예, 예, 노력하고 있다, 더 잘해라, 이런 의미.
네, 네,
네, 원로시죠. 유인태 전 의원이 저희 뉴스쇼 나와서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 민주당이 특별히 잘했다기보다는 자유한국당이 원체